고! 안녕. 헉, 엄청 빨리 들어오네. 어떻게 알았대 다들? 네, 여러분. 안녕. 깜짝 브이앱이지롱. 보고 싶었어요. 저도 보고 싶었어요. 얼른 들어오세요, 여러분. 면진이를 불러볼까요? 나 간다. 안녕.
안녕하세요, 오비. 오랜만이에요. 와우, 이렇게 릴레이 브이앱 하게 되다니 정말 너무 떨리네요. 저희 막내 개구리. 안녕.
아,
Oh my god 김치?
Oh my god 김치. 아, 네, 안녕하세요. 여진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리 막내 말장 잘하죠?
생일하는 김립!
김립입니다. 안녕. 내일 생일인 김립입니다. 와.
접니다. 안녕하세요, 오비. 안녕하세요. 댓글.
뿅. 안녕하세요, 여러분. 보고 싶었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아니요. <laughs> 짱 웃겨. 나중에 봐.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브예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츄예요. 우, 김지 씨 안녕, 안녕. 와우.
아, 이 필터 뭔가요, 여러분? 오빈 안녕하세요.
예쁘지? 잘 써.
저는 이것을 없애보겠습니다. 어떻게 없애는 거지? 아, 짠! 됐어요. 안녕. 고원TV입니다.
무슨 소리야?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우리 할매 잘 시간이에요.
네, 잘 다 같이 한번 인사를 드려볼게요.
오빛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이달의 소녀입니다.
오! 여러분, 제가 있잖아요. 사실 시간이 5분밖에 없어요. <laughs> 5분밖에 없기 때문에 저 먼저 라이브를 켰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솔입니다. 자, 저
아싸. 안녕하세요, 오빛들. <laughs> 와.
안녕. 저 이렇게 빨리 올 줄 몰랐어요. 와우, 오비 축하해. 고마워요, 진짜.
안녕, 1위 가수팬 오빛. <laughs> 근데 이거 왜 필터가 왜 이래요? 이거 아, 조명. 그렇군요. 안타깝군요. 이런. 안녕, 오빛. 기다렸죠? 아이.
저를 픽해주셨군요. 아, 진짜 오빛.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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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오빛 덕분에 정말 진짜 하루.
안녕하세요, 오빛. 들어오세요, 여러분. 아, 오늘 제가 진짜 너무 많이 울어가지고 진짜 끝나니까 머리가 아프더라고요, 진짜.
뜨거워진 네 눈빛. 에이. 안녕하세요. 추에요. 추에요. 네. <laughs> 추에요. 와우, 여기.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제리입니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현진이가 진짜 많이 기다렸는데 빨리 말하고 싶었는데 그래도 아쉽게 조금만 더 기다려줘요. <laughs>
안녕. 메인쿤 왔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오빛분들을 보기 위해서 이달의 소녀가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네, 오랜만이다 너무. 그쵸, 오빛. 안녕.
왜 반갑지?
케이크 만든다고요? 아, 꿈빛 파티실.
아, 케이크 만들려고.
그럼 저희 인사 한번 드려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이달의 소녀 희진, 와.
여진입니다.
오빛 어서오세요. 우와! 나온다. 대박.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브입니다. 오늘만은 제가 나비공주인데요. 들어와!
아끼는 동생들 나갑니다. 안녕. 제가 아기 전에 인사를 먼저 드려야 되나?
네.
아, 그래.
네, 그래. 네. 저는 일단 이브 언니가 아끼는 동생 체리입니다. 안녕.
네, 저는 이브 언니가 체리보다 더 아끼는 동생 고원입니다.
네.
아.
뭐지?
아, 됐다. 아, 맞다.
다들 당황해하시는 것 같은데 일단 먼저 인사 한번 드려볼까요?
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이달의 소녀입니다.
놀라셨죠, 여러분?
진짜. Welcome everyone. 초대합니다, 여러분들. 엄마엄마엄마엄마엄마엄마.
지금 조용히 하는 게 컨셉이야.
언제 그렇게 그런 걸 정했지? 그럴까요?
이제 슬슬 인사를 드릴까요?
좋아요.
네, 오랜만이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Mix and Match! 안녕하세요, 이달의 소녀 오드아이 서클입니다.
안녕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왜 이렇게 어색하지?
오랜만에 해가지고. 빨리 들어오세요, 빨리 들어오세요. 약 2달 만에 V앱인가요?
V앱 낯가리는 중입니다.
연예인 아닌가?
마음아?
인사 네.
한번 드려볼까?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이달의 소녀입니다.
안녕. <laughs> 오빛들 안녕. 짠, 여기 어디게요? 바로 루나 아일랜드 소녀들이 만난. 어? 아직 안 됐어요? 여기 됐다. 안녕. 오빛들 안녕.
네.
둘, 셋.
어서 오세요. 나 다시.
둘, 셋.
어서 오세요.
루나 아일랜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캐러멜 팝콘 괜찮으세요? 포인트 카드 있으세요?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
이곳은 바로 어디죠? Interactive photo wall입니다, 여러분.
맞아요.
안녕하세요.
드디어 왔어요.
저희에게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어디예요, 비비 언니?
여기 이달의 소녀 영화관이에요.
영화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네, 여러분. 저는 저희 여진솔입니다. 안녕. <laughs> 저는
약간 게임 속에 있는 NPC 느낌이 났는데. 자, 여러분, 어서 오세요.
해야 될까?
여기는 저희 안녕.
안녕. 이따 봐요.
안녕.
잘 자요.
잘
많이 들어오신 것 같아서 한번 인사드려볼까요?
좋아요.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이달의 소녀입니다. 여러분, 안녕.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이브예요. <laughs> 네, 여러분 다 들어오셨나요? 정식 인사를 드려야 되나? 우리?
아니.
네, 저희가 이제 왜 이렇게 두 명이서 V앱을 켰냐 하면은 네, 여러분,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인사해야지.
둘, 셋, 안녕하세요. 이달의 소녀 희진.
현지입니다.
네, 네, 여러분 깜짝 놀라셨죠? 이렇게 두 명이 있어가지고, 그죠?
전 비행을 사랑하기 때문에 비행.
우리 이제 인사할까?
응.
둘, 셋.
안녕하세요, 이달의 소녀 여진 반갑습니다.
비비입니다.
자, 오늘
안녕.
네, 정식 인사해볼까요?
네. 이걸로 할까?
네.
네. 둘, 셋.
Mix and Match. 안녕하세요, 이달의 소녀 서클입니다.
나의
공식 그 여기 최센터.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다시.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세상에서 가장 어색한 오프닝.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오랜만에 V앱 너무 떨리네요.
그러니까요.
그래가지고 얘기 먼저 해봐요, VMC님.
V앱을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
VMC님 리드를 해주셔야죠. 저 지금 여기 게스트로 왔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이달의 소녀고요. 츄예요.
이브예요.
오늘 저. 자, 손 칼국수 나가.
자, 손. 자, 올리고당.
지금 뭔지도 모르겠다.
네.
뚝배기 제육볶음 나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올리비아의
고원입니다.
소녀라면 꼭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도 이달의 소녀입니다.
네.
명심하세요.
네. 저희